미성년자를 상대로 성범죄를 저질러 벌금 500만 원을 확정받아 교사 임용 자격이 박탈된 사범대 재학생이 공무 담임권을 침해당했다며 헌법 소원을 냈지만 패소했습니다. 교육공무원법은 미성년자를 상대로 한 성범죄로 벌금 100만 원 이상의 형을 받은 자를 초등학교와 중학교 교사로 임용할 수 없도록 하고 있습니다. 헌재는 초중교 교육 현장에서 성범죄를 범한 자를 배제할 필요성은 그 어느 공직에서보다 높다고 할 것이라며 아동과 청소년 대상 성범죄 재범률까지 고려해보면 미성년자와 관련한 성범죄를 범한 자는 교육 현장에서 원천적으로 차단할 필요성이 크다고 판단했습니다. 이어 성범죄를 범한 자가 자기 방어 능력이 취약한 아동과 청소년에게 접근할 수 있는 가능성을 사전에 차단해 초등학교와 중학교 학생의 정신적, 육체적 건강과 안전을 보호하고 인격이 안정적으로 발현되도록 하는 공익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. 한편 A씨는 앞서 2013년 청소년 노출 사진 파일을 온라인에서 내려받아 휴대폰에 보관하고 휴대폰으로 여성의 치마 속을 촬영한 혐의로 기소돼 벌금 500만 원을 확정받았습니다.